Blunt하게 얘기를 하면 너무 broad하게 잡아서 모든 포트폴리오를 어떤 그림을 집어넣어도 가능한 상태예요. 나쁘게 얘기하면 살짝의 백지 상태예요. 지금 포트폴리오. 지금 백지 상태면 안 되는데 지금 십일 학년에. 십일 학년이에요. 그래서 가장 critical한 타임이죠, 지금 사실. 그리고 이제 트랜스크립트도 봤는데 전반적으로 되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은 AP 개수로 봤을 때 에이피가 조금 적은 편이긴 해요. 보통은 이제 원서 넣을 때쯤 한 일곱 개쯤 있으면 좋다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선생님이 기준을 조금 높게 잡는 이유는 적어준 학교들이 이제 유펜도 적어주고 예일도 적어주고 이제 버클리도 가고 싶어하고 이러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조금 기준을 높여서 오늘 얘기를 해볼게요. 에이피를 조금 self-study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저희 학교가 에이피가 사실 많이 없어가지고 제가 아는 에이피가 되게 한정되어 있어서.
음. 학교에 AP 제공이 많이 안 돼 있는 것도 결국에는 admission에서 알 거예요. 우리가 보여주고 싶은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경을 내가 overcome을 했다. 이거를 좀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코어 두 개 준비하던지 아니면 코어 하나 사이드 하나 준비하던지 아니면 world history 하나 준비하던지 이렇게 해서 AP 하나라도 좀 늘리면 좋을 것 같아요. SAT 같은 부분이 지금 좀 많이 낮은 것 같아요. <laughs> 혹시 영어 읽는 게 아직 힘든가요?
어, 미국에서 태어나서 사실 바로 한국에 가가지고 고등학교 한 일 학년 한 학기 마치고 여기로 오게 돼가지고 영어 학원도 중학교 일 학년 때 끊었어서 가지고 writing and speaking, listening 괜찮은데 reading이 제일 많이 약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렇게 된다면은 에스에이티가 어려울 수밖에 없겠어요. 막 외국인한테 수능 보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가지고. 몇 번 봤어요, SAT?
PSAT 한 번 봤어요.
SAT 점수가 아니네요. 그러면 이게 피셋이네요.
근데 에스에이티는 본 적이 없어요, 아직.
피셋이 이제 만점이 그래도 천오백 대에 구백육십 점은 조금 낮은 편이긴 해요.
SAT 없이도 갈 수 있는 학교들이 많아서 뭔가 지금 이씨에 집중을 하고 에스에이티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려고 했는데 예일이 이제 에스에이티가 requirement을 바뀌었잖아요.
음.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처럼 지금 이제 준비를 해야겠다.
안타깝게도 작년까지만 해도 에스에이티가 optional이 많았는데 올해부터 많이 바뀌었어요. 에스에이티가 다시 required로 많이 바뀌어서 엠아이티도 다시 바뀌었고 예일도 바뀌고 이제 슬슬 다 에스에이티를 다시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어, SAT mock test를 먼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Mock test가 요즘에 free로 많이 나와 있어요. 에스에이티랑 ACT. 한번 좀 시간 잡고 해봤으면 좋겠고 또 이제 수준도 다르고 스타일도 달라요. 내가 디지털로 좀 시험 보는 게 조금 더 낫다. 내가 온라인으로 읽는 게 더 빠르다라고 하면 에스에이티가 나을 거고 paper가 여전히 낫다 하면 에이씨티가 나을 거고 점수가 특별히 더 높게 나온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거로 밀고 나가면 되고요. 그거를 밀고 나가는 방법은 일단 mock test 준비 많이 하는 거. 첫 번째 스텝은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에스에이티인지 에이씨티인지 먼저 고민해 보는 거. 그 다음에 하나 결정하면 mock test 더 충분히 보고 그 다음에 정 안 되면 지금 tutor를 붙이거나 학원을 다녀서라도 에스에이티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카데믹에서 질문 있을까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제가 들은 수업들이 그런 상위권 대학에서 그렇게까지 주목받을 수 없는 그런 건 것 같아서 십이 학년 한 학기라도 challenge 해도 그냥 좀 많이 듣고 싶은데 어떤 걸 위주로 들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 코스를 select할 땐 general rule은 있어요. 에이피를 최대한 많이 듣되 all A를 유지하는 거예요. 만약에 에이피를 내가 세 개 들으면은 A를 유지 못할 것 같다 하면 두 개 듣는 거고, 본인의 역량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같이 evaluate를 하는 것 같아요. 에이피의 priority는 우선순위는 이제 어, 전공 관련성이 있는 에이피로 최대한 load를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대학교 측에서 봤을 때 하고자 하는 전공에 있어서 이 친구가 공부를 이쪽에서 탄탄히 했구나. 이걸 딱 보여지게끔 하면 되는 거거든요. College Board 들어가면 에이피가 엄청 많아요, 지금 여기서. 근데 이게 첫 번째로 좀 봐야 되는 게 학교에 어떤 에이피를 제공하느냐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에이피 Government가 전공에 제일 관련이 많겠네요, 지금 보니까. 에이피 Government 그리고 에이피 Government의 다른 에이피 Government 두 개가 있으니까. 그리고 가능하면 에이피 World History, 이 세 개 중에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세 개를 다 하기에는 좀 무리일 것 같고, 만약에 조금 더 옵션을 보고 싶다 하면 에이피 Econ까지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전공 얘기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마케팅이랑 Political Science, Political Economy 이렇게 적어줬어요. 어, 전반적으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뭐 환경 그리고 정책 이런 데 관심 많은 걸로 들리는데 솔직히 포커스에 맞진 않아요.
네.
그게 너무 아까운데 우리가 어떻게든 tweak해서라도, 거짓말을 치지 않되 말을 어떻게든 바꿔서라도 전공에 골인을 시켜야 되거든요. Extracurricular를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정확히 어떤 걸 하고 싶어 하는지 보이지가 않아요. 마케팅부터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마케팅을 하기에는 extracurricular에 마케팅 관련한 거를 한 게 눈에 띄진 않아요. 그리고 political science를 하기에는 government 쪽 활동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리더십을 political science랑 엮기는 조금 무리가 있고요. Political economy도 마찬가지예요. Admission에서 봤을 때는 연관을 짓기가 좀 어려운 전공을 좀 골라줬어요. 어, 좀 shallow하게 얘기를 하자면 어, sociology, public policy 이쪽이 맞을 것 같아요. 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풀고 싶다라고 하면은 sociology가 너무 딱이고요. Political science처럼 government directly related 이것까지는 아니지만 규정 같은 데 관심이 많아서 리더로서 어떤 걸 바꿔보려고 했고 어떤 룰을 바꿔가면서 리더의 자질을 좀 보여줬다면 public policy로 조금은 엮을 수 있는 룸이 있고요. 그 sociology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pros and cons가 있어요. Pro는 너무 well-rounded한 상황에 포커스가 좀 없는 상황이에요. 되게 여러 가지를 잘하는 친구인데 이 상황에서 sociology로 묶기는 조금 쉽죠. 이거를 사회의 문제라고 엮으면 되니까. 근데 con은 그렇게 있어서 포커스를 잡기가 조금 더 어려워져요. Sociology를 딱 보면 어, 이 친구는 그래서 이거 가지고 뭐 하려는 거지? 여기까지 한 번 더 one layer가 더 필요해요. 나는 그냥 사회 문제 푸는데 관심이 많아요. 이게 아니라 어떤 사회의 문제인지, 내가 왜 사회학을 공부하고 싶은지 한 layer 더 깊게 들어가 줘야 돼요. 사회학 안에서 포커스를 잡는 게 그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advice로만 받아주고 아직은 nothing is determined yet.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이 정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extracurricular를 조금 더 깊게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에이에스비 Treasurer, Color Guard Captain, 또 Multicultural Club President 이것도 있어요. Culture Club이 사실상 냉정하게 얘기하면 unique하지 않은 클럽이에요. 이제 한국인 친구들이 Korean Club을 하고 또 Cultural Club을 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admission 수만 가지 파일을 받는 입장에서 봤을 때 많은 친구들이 비슷하게 하는 활동을 하다 보면 눈에 튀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남은 시간 동안 어떻게 tweak을 할 수 있는지 머리를 짜내봐야 할 클럽이에요. 이것도. 또 이제 Council Historian 이것도 있어요. 또 이제 Outside of School 적어준 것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Honor Marching Band, Dream Tree Youth Leader Foundation 이것도 있어요. 어, 풀고 싶어하는 사회적 문제 적어준 것들이 Unhoused People. 그래서 일단은 homeless 분들에게 조금 마음이 큰 것 같아요. Blunt하게 얘기를 하면 너무 broad하게 잡아서 모든 포트폴리오를 어떤 그림을 집어넣어도 가능한 상태예요. 나쁘게 얘기하면 살짝의 백지 상태예요. 지금 포트폴리오. 지금 백지 상태면 안 되는데 지금 십일 학년에 우리가 어떤 그림을 잡을지가 되게 되게 중요해요. Homeless 쪽 niche로 좀 잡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homeless 분들께 집을 제공한다든지 이런 direct한 problem에 있어서 어, 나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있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사실 그런 생각을 담는 게 에세이이고 그런 생각을 담는 게 캐릭터예요. 선생님 생각에는 전체적으로 sociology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Public policy 이 둘 중 하나로 아마 잡아야 될 것 같고 메이저가 있으면 niche가 있어요. Sociology로 잡을 거면 homelessness 어, solving problem 이렇게 잡는 게 좀 niche라고 보여지죠. 우리가 마냥 어, 나는 그냥 사회학 할 거예요 이게 아니라 왜 사회학을 하는지를 설명하는 걸 niche라고 해요. 지금 extracurricular 들어가 보면 homeless를 내가 풀고 싶어 하는 사람이다라고 보여지는 건 Dream Tree Youth Leader 그, 그나마 이거 하나인 것 같거든요. Common App에 extracurricular 열 개를 쓰잖아요. 근데 그 열 개 안에 진짜 적어도 세네 개 정도는 전공 관련성이 있어줘야 돼요. 그런 상황에 하나라고 봐야 되고 전공 관련성이 있는 활동은. 그리고 그것도 심지어 outside of school이어서 거의 카운트 될랑말랑한 border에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tweak 시켜야 되거든요. Multicultural Captain President잖아요. 매달 이제 각기 나라마다 homeless 문제가 있을 거란 말이죠. 각기 나라에 있는 homeless의 문제를 debate 하는 거, root가 뭔지, 그 나라들은 각각 그런 거를 어떻게 풀고 있는지, 누군가는 노력하고 있는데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그 노력은 실질적으로 어떻게 convey가 되고 있는지, 반대로 이 Multicultural Club이 homeless 문제에 있어서 어떻게 contribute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임팩트라고 해요. 어, 유튜브 비디오로 날, 날려서 awareness를 increase 해본다든지 소셜 미디어로 그 한 분 한 분의 스토리를 하이라이트 시키는 인스타그램 페이지를 만들어 본다든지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에세이로 통과가 되고 인터뷰까지 갈 거예요. 스토리를 하나로 다 묶어서 하면 multicultural 한 거, treasurer 한 거, color guard captain 한 거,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 homeless 문제를 풀고 싶어서 한 걸로 골인이 되는 거예요. 하나의 퍼즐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시간이 waste가 되지 않도록. 아, 내가 진짜 너무 백지 상태로 아무것도 못했구나 이렇게 생각 절대 하지 말고 너무너무 잘했는데 이제 이걸로 어떻게 요리를 만들어 볼까 이렇게 좀 excited 됐으면 좋겠어요. 좀 헷갈리는 거나 좀 보충 설명 필요한 거 있나요?
내년에 이제 에이에스비 president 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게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은 그냥 시간을 많이 뺏는 그런 활동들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선생님은 에이에스비 president 이런 거 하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스토리를 짤 때도 좋고요. 어, 조금 생각해봐야 되는 건 내가 하는 그 리더십이 타이틀뿐만 아니라 president로서 어떤 걸 해 나갈 건지, homeless 문제던 아니면 학교에 있는 불공평한 문제를 어떻게 풀어 나갈 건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또 달라져요. 어, one dimensional로 얘기를 하자면 어, 선생님은 president 하는 거 너무너무 좋은 생각 같아요. 어, 조금만 더 힘내서 더 했으면 좋겠어요.
아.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